안녕하세요. 저는 연세대학교 컴퓨터과학과에서 프로그래밍 언어 이론과 소프트웨어 공학을 관련된 연구를 진행 중인 김지응입니다. 오늘은 프로그래밍 언어 이론이라는 것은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가 왜 이와 관련된 연구와 공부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그래밍 언어 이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기 전에 앞서 먼저 소프트웨어에 대한 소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소프트웨어라는 것은 우리가 실제로 구동을 시키는 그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그 소프트웨어를 돌리기 위한 데이터들, 문서들, 그리고 그 이외의 도구들을 다 망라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가장 중심에는 이 소프트웨어의 핵심 요소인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프로그램이라는 것은 과연 어떻게 만들어지는 걸까요? 프로그램이라는 것은 결국에는 프로그래밍 언어로 만들어진 하나의 결과물입니다. 예를 들어서 가장 최초의 운영체제라고 할 수 있는 유닉스 등은 C라는 프로그래밍 언어로 만들어졌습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요새 많이 활용하고 그리고 또한 듣고 있는 AI 아니면 머신러닝이라는 것들도 결국에는 AI와 머신러닝을 위한 언어를 통하여 만들어진 하나의 소프트웨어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프로그래밍 언어라는 것을 잘 익혀야지만 소프트웨어를 잘 만들 수 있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프로그래밍 언어를 잘 익힌다라는 것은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될까요? 가장 쉬운 방법 중에 하나는 우리가 한국어, 영어, 일본어를 익히듯이 각각의 중요한 언어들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가장 많이 그리고 널리 활용되고 있는 파이썬, 자바, C++에 대해서 익힌다면 우리가 프로그램을 잘 짤 수가 있을까요? 그리고 이러한 파이썬, 자바, C++를 잘 익힌다라는 것은 이 세 가지 유명한 언어들에 대한 교과서를 잘 공부를 하고 외우면 되는 걸까요? 하지만 세상의 소프트웨어들은 이 세 가지 언어로만 작성이 되어 있진 않습니다. 그렇다면 조금 더 확장을 해서 슬라이드에서 보여지는 것 같이 조금 더 유명한 언어들에 대해서 익히면 될까요?
예를 들어 자바스크립트 아니면 스칼라에 대해서 더 추가로 학습을 한다면 우리가 좋은 소프트웨어를 만들 수 있을까요? 이러한 방법으로는 어느 순간에 한계점에 도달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이 화면에서 보이는 것 같이 세상에는 수많은 프로그래밍 언어들이 존재하고요. 그리고 또한 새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모든 언어들을 각각 다 학습해 갈 수는 없습니다. 또한 이러한 언어들은 예를 들어 한국어가 시대에 따라 바뀌어가는 것처럼 언어들의 여러 가지 성질들과 그리고 구문, 문법들이 시대에 따라 변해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이야기는 우리가 하나의 언어를 잘 익힌다고 하더라도 근시일 내에 다시 또 그 공부를 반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러한 언어들은 서로 상호 보완적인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서 보이는 Objective-C, C, C++ 같은 언어들은 서로 영향을 미치며 발전해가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각각의 언어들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 것은 효율적이지도 않을 뿐더러 어느 순간 한계점에 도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어떻게 이 문제에 접근해야 될까요? 조금 다른 관점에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컴퓨터 과학에는 세 가지 중요한 이론 분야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complexity 이론이라는 알고리즘의 효율성에 대한 연구와 공부를 하는 이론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오토마타 이론이라는 우리가 컴퓨터라는 것을 어떻게 추상할지, 그리고 그 추상한 컴퓨터를 어떻게 활용할지에 대한 연구를 하는 이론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프로그래밍 언어 이론이라는 프로그래밍 언어가 어떻게 만들어지고 어떠한 기반을 통해서 어떻게 활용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연구를 하는 분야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 프로그래밍 언어 이론이라는 것을 공부하는 게 어떻게 우리한테 도움이 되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프로그래밍 언어 이론을 공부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는 그 이론의 기반을 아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이 이론의 기반은 우리가 컴퓨터를 개발하기 전에부터 이어져 왔습니다. 우리가 많이 배워왔던 기본적인 논리학부터 시작해서 사람들이 많이 들어본 이름인 러셀 그리고 괴델과 같은 유명한 논리학자들의 여러 연구들을 기반으로 해서 만들어진 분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논리학에 기반을 해서 만들어진 분야이다 보니 매우 엄밀하고 수학적인 정의들을 담고 있는 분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러한 엄밀하고 수학적인 정의들 그리고 지식들이 어떻게 이 언어를 정의하는 데 활용될 수 있을까요? 제가 하나의 예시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가장 유명한 그리고 오래된 프로그래밍 언어 이론의 교과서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 프로그래밍 언어 이론 교과서에서 5장을 보면 side effect 그리고 exception handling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가 많이 활용하는 변수에 값을 넣어주는 것들, 그리고 프로그램이 혹시라도 잘못되었을 경우에 이것을 어떻게 처리해 줄지에 대해서 수학적이고 그리고 이론적인 내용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장들에서는 overloading, overriding, 그리고 inheritance와 같은 객체지향 언어에서 널리 활용되는 그리고 핵심이 되는 개념들에 대해서 수학적이고 논리적인 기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놀라운 것은 이 책이 특정 언어에 대한 책이 아닌 여러 언어들에서 활용되는 개념들에 대한 수학적인 그리고 논리적인 이야기만을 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내용을 학습한다는 것은 우리한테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제가 유명한 세 가지 언어에 대한 exception 매뉴얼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러한 exception이라는 개념은 자바, C++, 파이썬 이런 여러 유명한 언어들에서 다 널리 제공해주고 있는 방법이며 그 방법이 미묘하게 다릅니다. 그리고 그 미묘한 차이점은 결국에는 우리가 제공해 줄 수 있는 이론적인 한계를 어떻게 해결해 주는지를 풀어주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프로그래밍 언어 이론의 exception이라는 것에 대한 개념을 배우게 된다는 것은 이게 각각의 언어들에서 어떻게 활용되는지를 쉽게 익힐 수 있는 기본을 배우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와 비슷하게 overloading, overriding, 그리고 객체지향 언어에 대한 개념은 매우 많은 언어들에서 서로 다르게 구현이 되어 있고 또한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차이점들을 가지고 오게 되는 것은 결국 이 언어들이 이론적인 한계 아니면 이론적인 기반을 어떻게 구현했는지에 대한 차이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객체지향 언어에 대한 프로그래밍 언어 이론을 배운다라는 것은 각각의 언어들의 객체지향 특성들에 대한 개념을 쉽게 익힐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요약하자면 프로그래밍 언어 이론은 하나의 언어에 대한 학습이 아닌 모든 언어들에서 활용될 수 있는 기본이 되는 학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세상에 어떤 언어가 만들어지든 그리고 그 언어를 활용해서 어떠한 소프트웨어를 만들든 프로그래밍 언어에 대한 기본 지식을 학습한다는 것은 변하지 않는 그리고 계속 활용될 수 있는 기본 체력을 쌓는 것과 비슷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기본 지식들은 소프트웨어의 안전성을 확보하기 위한 여러 가지 기술들의 매우 커다란 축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현재의 소프트웨어는 매우 크며 복잡하고 많은 언어들과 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소프트웨어의 안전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우리는 여러 가지 기술들을 활용하고 있으며 이 슬라이드에서는 이러한 기술들에 대해서 서술하고 있습니다. 이 기술들에서 가장 위쪽에 있는 코드 리뷰 아니면 페어 프로그래밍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우리가 여러 사람과 같이 코드를 개발할까에 대한 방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래쪽으로 갈수록 조금 더 수학적이고 이론에 기반한 방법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프로그래밍 언어 이론은 이러한 수학적이고 이론적인 방법으로 소프트웨어 안전성을 확보하기 위한 여러 가지 기술들을 제공하고 있으며 저는 이 분야에 대하여 계속 연구하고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이론에 대해서 배웠을 때 또한 이론을 활용한 기술을 배웠을 때 곧장 실생활에 도움이 될까요? 다행히도 많은 회사들에서 이러한 이론에 대한 지식뿐만 아니라 이론을 활용한 기술들에 대해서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여드리는 것과 같이 많은 글로벌 IT 회사들, 삼성, 메타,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아마존과 같은 많은 글로벌 big tech company들이 프로그래밍 언어 이론을 활용한 기술 아니면 그 기술의 전문가들을 고용하고 있고 관련된 프로젝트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현재 한국에서 유명한 NPO 회사 중에 하나인 퓨리오사 AI 아니면 미국의 여러 리서치 회사들도 이러한 지식에 대한 전문가들을 고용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예시 중에 하나로서 마이크로소프트는 현재 여러 가지 도구들을 제공해주고 있으며, 여기서 보여드리는 많은 도구들이 프로그래밍 언어 이론에 대한 지식을 통해서 그리고 그 지식을 활용한 기술들을 개발함으로써 만들어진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구글에서도 프로그래밍 언어 이론에 기반한 기술과 도구들을 개발 중에 있으며, 이 화면은 그러한 프로젝트 중에 하나를 예시로 보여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네, 그러면은 이러한 분야는 어떤 분들한테 잘 맞을까요? 제 주변을 봤을 때 그리고 저를 생각해 봤을 때 몇 가지 중요한 특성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추상적인 사고 능력이 강한 사람들이 이 분야를 즐겨하고 그리고 잘 하는 것 같습니다. 추상적인 사고 능력이라는 것은 여러의 사물들을 봤을 때 그 사물들에서 공통점과 차이점을 잘 뽑아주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 프로그래밍 언어, 여러 프로그래밍 언어들이 있을 때 그 프로그래밍 언어들에서 공통점과 차이점을 잘 뽑아주는 것, 그리고 여러 소프트웨어들에서 공통점과 차이점에 대해서 잘 생각해 보는 것, 이러한 것이 추상적인 사고 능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로는 프로그래밍 언어 이론은 논리학에 기반이 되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다 보니 논리학에서 매우 중요시하는 증명 과정을 즐겨하는 분들이 우리 분야를 즐겨서 그리고 잘하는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 이 증명이라는 과정과 추상적인 사고 과정이 종종 시간이 걸리고 답을 찾기 어려울 때가 있다 보니 인내심이 강한 분들이 이 분야를 즐겨서 합니다. 이 프로그래밍 그리고 소프트웨어가 실제로 어떻게 구동되는지에 대해서 깊게 공부하고 싶은 분들이 이 프로그래밍 언어 이론과 소프트웨어 공학 분야에 대해서 매우 즐거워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이론과 그리고 실제 이론이 어떻게 소프트웨어와 프로그래밍 언어에서 접목이 되는지에 대한 것과 그리고 이 그 수학적인 기반에 대해서 잘 알고 싶어하는 분들이 그리고 또한 깊게 공부하고 싶은 분들이 프로그래밍 언어 이론에 대한 흥미를 많이 느끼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프로그래밍 언어 이론이라는 것은 무엇인지, 그리고 그게 왜 필요한지, 또한 그 언어를 활용한 기술은 어떠한 것들이 있고 산업계에서는 이러한 기술들을 어떻게 바라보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떠한 분들이 이 분야에 잘 맞는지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